원주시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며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간현관광지 종합관광개발사업의 마지막 공정인 케이블카 설치가 드디어 착수에 들어갔습니다. 케이블카 자재는 이미 발주를 완료하여 오는 4월 납품될 예정이며 12월까지는 준공 후 시범 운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케이블카는 오스트리아 도펠마이어사 제품입니다. 초속 5m의 속도로 시간당 1,500명을 수송할 수 있으며 972m 구간에 10인승 캐빈 22대가 자동순환 방식으로 운영될 계획입니다. 하부 탑승장에서 출렁다리까지 운행시간은 편도 5분, 왕복 10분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케이블카 설치가 완료되면 관광지의 수려한 풍광을 편안히 감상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어린이와 노약자 등 교통약자의 접근성이 크게 향상되어 더 많은 관광객이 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6월 공사에 들어간 유리다리, 전망대, 잔도, 데크 산책로 조성공사도 오는 10월에서 11월이면 모두 준공할 예정입니다. 또 소금산 능선에 조성 중인 하늘정원도 지난해 숲가꾸기를 완료하고 현재 시시설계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특히 소금산의 자연 암벽에서 펼쳐지는 미디어파사드, 홀로그램 등을 활용한 야간 경관, 음악분수 등은 오는 5월 개장을 앞두고 마지막까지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범퍼보트를 비롯한 물놀이 시설, 글램핑장 및 기타 편의시설도 상반기 중에 함께 준공하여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더욱 풍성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주간은 물론 야간 시대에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한 체류 특화형 콘텐츠이기 때문에 이번 관광지 개발의 중점 사항으로 특별히 공을 들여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 밖에도 케이블카 탑승장이 들어설 통합건축물에는 지난달 정부 공모사업에서 선정된 친환경 첨단 그린스마트 센터와 내수면 생태체험관, 로컬푸드 직매장, 오탄지 전시 판매장 등 다양한 시설을 통합 조성하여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착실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말까지 사업이 모두 완료되도록 추진에 박차를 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시설은 이르면 10월부터 관람이 가능하여 침체된 지역경제를 살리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반곡금대 지역 등 현재 추진 중인 주요 관광사업의 마무리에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